샬롬, 오늘의 예배 잘 오셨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살아계신 주님, 오늘도 영상으로 하나님께 예배 올려드립니다. 곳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주님 기쁨으로 받아 주옵시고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말씀 통하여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그렇게 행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쓰게 되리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묽은, 어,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예, 인간의 그 뇌는 기존의 감정과 행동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속성이 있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일까요? 사람들은 대부분 익숙한 것에서 안정감과 아, 평안함, 편안함을 느낍니다. 반대로 뭔가 새롭고 낯선 것이 이제 다가오면 거기에서 긴장감을 갖게 되고 그것이 심하면 어떤 불편함을 느끼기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효율적인 방법 또는 더 의미 있고 더 가치 있는 어떤 것이 발견된다 하더라도 사람들은 계속 무엇을 고수하려고 하냐면 자기가 지금까지 해오던 방법을 고수하려고 하는 그런 고집을 부리기도 합니다. 아, 왜냐하면 그 변화하려면 뭐가 따르니까요. 어떤 그런 고통, 아, 그리고 뭔가 그 안정감과 편안함에서 나와서 어떤 그 불편함과 긴장감에 맞닥뜨려야 하는 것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그냥 지금까지 해오던 대로 하는 것이 나는 좋아하면서 그것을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이 인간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면 누구도 그랬냐면 유대인들도 그랬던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설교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반응을 했습니까? 계속 나오는 반응이 뭐냐면 놀라다. 그죠? 예수님의 말씀이 압도적이기 때문에 놀랍니다. 또 나오는 표현이 뭐냐면 그 말씀이 뭐가 있다? 권위가 있다. 그러니까 그들도 예수님의 가르침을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설교 말씀을 듣기 위해서, 가르침을 듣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전국에서 몰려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좋은데 예수님의 설교를 계속 듣다 보면, 그리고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을 보면, 예수님이 일으키시는 기적들을 보면 뭐가 어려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뭔가 마음이 좀 불편함이 느껴지고 뭔가 낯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하나님 나라 복음은 굉장히 급진적이었고 어, 당시 유대인들에게 많은 변화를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았듯이 온 몸에 나병 든 사람을 어떻게 해요? 고쳐주십니다. 그래서 손을 대서 고쳐주신 말씀. 그리고 식사를 하는데 누구랑 식사를 해요? 죄인과 아, 그 다음에 세리와 아, 그 가난한 자, 이 사회적인 약자들과 그들과 함께 식사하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이런 모습. 이제 예수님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했을 때 이제 유대인들이 아, 그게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는 알겠지만 여태까지 자기들이 고수해오고 지켜왔던, 익숙했던 어, 그런 것들과는 너무 큰 갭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예수님의 말씀이 옳음에도 불구하고 뭐 하는 겁니까? 거부하고 거절하게 되는 거죠. 그것이 강화되면 이제 뭐 하는 겁니까? 비난하고 공격하게 되는 모습으로까지 이, 그 유대인들이 이 반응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은 성경에서 뭐의 완성이다라고 이야기하냐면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그죠? 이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는 율법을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뭘 뛰어넘냐면 그 구약의 그 율법을 뛰어넘습니다. 그래서 더 효율적이고 더 온전하고 더 완전한, 아니 아예 완전한 그런 복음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익숙한 것들을 선택하고 낯설고 뭔가 불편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것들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거절하는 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바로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구 절 읽어볼까요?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잘 해석해야 합니다. 이 비유이면서 동시에 반어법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묵은 포도주를 그 맛본 사람은 이 새 포도주를 원한 사람이 없대요. 왜냐하면 묵은 것이 좋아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묵은 포도주가 좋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앞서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익숙한 것, 여태까지 지켜왔던 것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것이 오면 뭐를 거부한다라는 거예요? 변화를 거부해요. 그게 좋은 건데도 변화를 거부하고 나는 그냥 여태까지 살던 대로 살 거야 라는 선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누가복음은 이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두 가지 비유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새 옷을 이제 낡은 옷을 좋아해서 새 옷이 있는데 새 옷을 찢어서 낡은 옷에 붙이는 거는 어리석은 짓이다. 새 옷도 찢어지고 낡은 옷과도 어울리지 않는다. 그리고 새 포도주를 담아, 포도주를 담았는데 그건 낡은 가죽의 부대에 넣으면 어떻게 된다? 발효되면서 포도주 그, 그 낡은 가죽 그 부대가 터지고 포도주도 잃어버리게 된다. 그러니까 새 포도주는 어디에 넣어야 한다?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 이 비유죠. 이 두 가지의 비유는 이것을 통해서 누가복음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이냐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이 어떤 의미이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이냐. 여태까지 내가 살아온 삶의 방식이 있죠. 우리가 익숙한 그런 삶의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 중에서 어 이제 종교라는 영역을 띄워놨었는데 이 종교라는 영역에 그냥 뭐만 집어넣는 거예요? 예수님만. 그래서 기독교만 집어넣어서 이제 내 삶은 그대로 유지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다. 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냐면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오면서 익숙한 건 어떤 걸까요? 우리는 대부분 이 익숙한 것에서 우리가 안정감과 편안함을 누린다고 했는데 돈이 많으면, 그죠? 또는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가치 있다라고 인정받으면 명예라고 할 수 있죠. 또 내가 사람들한테 막 휘둘리지 않고 어느 정도 나를 지킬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이건 권력이죠. 이 세 가지가 가장 큰 인간에게 안정감을 준다라고 인간들은 세속에서는 말하죠. 권력과 명예와 부. 이것에서 안정감과 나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자존감을 느끼는, 누리면서 살아왔던 것이 여태까지의 우리의 익숙한 세계관이라면 이제 누구로 그것이 바뀌는 겁니까? 예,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안정감과 편안함을 느끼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자존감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예수님의 명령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지켜내는 삶, 그것을 우리의 삶의 목적으로 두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래서 변화하는 것, 예수님을 닮는 것으로 변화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의미이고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라는 의미라는 것을 이 비유를 통해서 누가복음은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예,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새 포도주는 어디에 넣어야 합니까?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를 믿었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이전 것은 지나고 우리는 뭐가 되는 겁니까? 새 것이 되는 것입니다. 새 포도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디로 들어가요? 새 부대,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 하나님 나라의 기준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전의 삶에 익숙한 방식들은 고수하는데 거기에 뭐만? 나를 지켜주고 나를 보호해주고 구원을 보장하는 그냥 기독교라는 가치만을 넣어놓고 이제 계속 살아가는데 삶은 변하지 않고 그대로 가는 것. 이거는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에 넣는 거죠. 새 옷에서 찢어서 그걸 낡은 옷에 붙이는 것입니다. 다 찢어지고 다 터지고 의미 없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너무나도 큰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수님을 믿게 된다면 이전의 삶의 가치를 완전히 역전시키고 뒤바꿔서 누구를 따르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 그것이 예수님이 나의 삶의 전부가 되는 것. 앞서 이야기했던 제자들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이거는 사역자라든가 선교사에게만 요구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이다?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요구되어진다라는 것을 누가복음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참 굉장히 큰 도전이고 우리에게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아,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오늘 하루 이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는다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인가? 나는 변화된 그리스도인인가? 아니면 이전 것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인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이 원하시는 새 포도주, 새 부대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우리 찬양하면서 결단하고 또 이 말씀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 돌아보면서 함께 기도하고 개인적 기도 제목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한다라는 이 비유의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유대인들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옳고 바르고 효율적이고 가치 있고 완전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앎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전까지 지켜왔던 율법, 그것이 더 익숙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거절하고, 예, 거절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비난하고 핍박하고 조롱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바리새인과 같은 모습이 아닌지 돌아봅니다.
아, 정말 이 살아있는 이 복음을 우리가 아, 접할 때에 복음은 우리에게 완전한 변화를 요구하고 완전한 헌신을 요구하고 완전한 삶의 그 목적의 변화를 요구하지만 우리는 이전에 익숙한 것들을 유지하면서 그저 조금씩 조금씩만 변화하고 싶어하고 그저 어, 영혼의 구원받는 것만을 목적으로 하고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는 분으로만 믿는 것에서 멈추려고 하는 이런 우리의 익숙함을 유지하려는 속성이 있음을 아버지 우리의 죄로 알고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예수님의 부르심과 예수님의 요구 앞에 아버지 철저히 믿음으로 반응하며 순종하며 변화를 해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영적 성장과 성숙을 날마다 날마다 이루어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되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간절함으로 기도합니다. 그 은혜와 그 진리와 그 놀라운 능력이 끊임없이 우리 삶에서 유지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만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도록.